자, 우리는 늘 24시간 눈을 뜨고 있다가 그 다음에 잠잘 때만 눈을 감는다는 거예요. 근데 뜨고 있을 때 뭐 하세요? 핸드폰 보죠, TV 보죠, 그 다음에 거기다 컴퓨터 하죠.
쉴 새가 없죠?
밖에 미세먼지 있는 거 다 쳐다보죠. 그러니까 눈을 한 번도 쉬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눈이 없으면 귀여운 자식도 못 보죠. 사랑하는 사람도 못 보죠. 즐거운 것도 못 보죠. 그리고 재밌는 트로트도 못 보죠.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눈이 건강할 때만 해도 지켜야 된다고 해서 영양제 먹고 뭐 먹고 아무리 한다 하더라도 눈을 그때그때마다 마사지를 해준 적이 있으세요?
네.
그것도 온열과 함께 오늘 바로 요겁니다. 이게 바로 눈 마사지, 온열찜질 할 수 있는 마사지기인데요.
네.
자미와입니다. 자미와. 쓰고만 있으면 잠이 올 거예요.
<laughs> 이름도 좋네요.
자, 그래서 오늘 잠깐만 여러분들께 검색창 확인 필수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가격대가 얼마 정도 하고 많은 분들이 어떻게 말씀을 하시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는데요.
네.
아마 어디를 가셔도 이런 조건은 글쎄요. 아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게, 그러니까 앱으로 보시면 69,300원에 우리가 꾸준하게 매일매일 그토록 원하던 눈 마사지를 받고 눈 찜질을 하실 수가 있다면 이 돈은 정말 요즘에 헬스테크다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건강을 위한 투자다 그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딱 30분간만 2월에 단 한 번의 찬스로 진행하겠습니다. 가지고 다니시기도 편하게끔 이렇게 저희가 파우치를 드리는데요.
맞습니다.
파우치 안에서 꺼냈을 때 예전에는 너무 커서 들고 다니지도 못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딱. 저희 아들이 엄마 이거 갖고, 예, 접혀요.
접혀요. 네.
그리고 가벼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벼워서 저도 눈 마사지기 눈이 워낙 좀 튀어나온 상태에서 눈을 시력 한번 교정 수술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눈에 대한 데가 제가 정말 스트레스가 심한데 일단은 가볍고 눌러주는 압이 좋은데 여기에는 5가지 기능이 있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딱 쓰고 있으면 큰 것도 아니고 딱 요 정도 됩니다. 옆에 버튼만 눌러주시면요. 저희가 한 번에 완충으로 거의 한 3시간 이상 쓰실 수가 있고요. 버튼만 여기 꾹 눌러주시게 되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일단 5가지의 불이 들어오면 자동 모드. 한 번씩 누를 때마다 뭐 무음 모드라든지 그리고 새소리는 계속 들으면서 온열찜질까지. 근데 온열찜질 기능에서 고온과 게다가 저온으로 나누어질 수가 있어서 저는 오죽했으면 이걸 딱 쓰고 15분 눈 마사지인데 2, 3분 안 걸려서 진짜 코 골고 잤어요.
<laughs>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뭔가 밤에 자기 전에도 많이 쓰시는 것 같고요.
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게 사람 손으로 마사지하는 것처럼 공기압 마사지와 두드림 마사지가 동시에 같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것 같고, 눈 주변의 근육이라든가 다양한 혈자리들을 이게 마사지를 해주니까 저는 진짜 이거 없으면 어쩔 뻔했어.
네.
<laughs> 물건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죠?
원할 때마다 15분씩 매일매일 투자하시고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게 진동하고 우리 눈에 이 정말 이런 부분을 압으로 눌러주는데 이 압이 딱 적당해요.
아, 그렇죠.
온열과 함께. 우리 온열 시트도 많이 요즘은 사잖아요. 그러니까 삶의 질이 높아졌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보시는 것처럼 이 안쪽에 우리 눈 모양과 같이 이렇게 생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 딱딱 몇 초가 지나면 바로 지금 빵빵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올라와 있죠? 그리고 바람이 쓱 빠져요.
빠졌다.
그러다 지금 다시 올라옵니다. 공기가 쫙 올라오면서 우리 눈 주위를 정말 눈이 편해지라고 도움을 주면서 그리고 진동까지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내가 지금 눈이 잠깐 너무 피곤하다. 운전하시다가 하셔도 돼요. 무선이니까 충전만 하면 되니까.
그렇죠.
책 읽다가도 왜 이렇게 오늘 눈이 안 좋아? 그럼 우리는 눈을 갖다 이렇게 누르게 되잖아요. 그걸 여기서는 15분 동안 하는 겁니다.
네.
근데 정말 하는 순간 신세계가 열리잖아요. <laughs> 자, 신세계로 가시는 건가요?
자, 시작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좋았던 게 뭐였냐면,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뭐 운전 중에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니, 운전 중 아니고 운전하다가 피곤할 때 잠시.
<laughs> 절대 안 됩니다. 피곤하실 때, 잠시 쉴 때. 근데 좋았던 게 이게 관자놀이, 보통의 태양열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거기부터 눌러주면서 눈 주변에 다양한 근육들을 뭔가 풀어주는데 공기압으로, 근데 센 게 아니라 굉장히 좀 부드럽고 지그시 마사지가 되면서 또 한번 두드려주고요.
네.
뜨끈하다 보니까 되게 릴렉스하게 풀리는 그런 느낌도 들었고, 혹시 지금 마이크 음량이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자연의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죠?
블루투스로 연결이 또 한번 가능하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고객님이 원하는 음악들을 딱 들으시면 음악을 들으시면서 아, 이게 힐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집에 꼭 있어야 된다.
아,
우리가 눈 뜨고 사는 그날까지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어우, 좋네요.
근데 저도 예전에 살 때는 몇십만 원 주고 샀습니다. 자미와는 지금 오늘 가격이 6만 원대면 아이 있는 집에 수험생 학생을 떠나서 공부하는 아이들이 있는 집 있잖아요. 저희 아들도 9살인데 이거 딱 채워주니까 엄마! 엄마! 그렇게 유튜브 한다고 핸드폰을 그렇게 보고 있는데 요즘은 못 보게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하든 사무실에서 앉아서 장시간 일하시는 분이든 장시간 운전을 하시든 평상시에 눈을 많이 한쪽에 막 집중을 하시는 분들, 우리가 눈을 혹사하고 있지만 눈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얘를 풀어줄까 생각은 하셨는지 잠깐 반성의 시간을 가지면서, 그래요. 좋은 거 먹는 것도 좋겠지만은 눈을 위해서라도 오늘 69,000 7만 원 아끼지 마시고 자미와를 한번 싹 쓰신 다음에, 나는 좀 예민해서 잠이 잘 안 와 하시는 분도 왜 이름이 자미와일까요? <laughs> 온열의 기능까지 있으니까요.
네.
온열 눈 마사지기 오늘 좋은 가격으로 딱 30분 동안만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놓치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시간 드릴게요.
그런 날이 있어. 갑자기 혼자인 것만 같은 날, 어딜 가도 내 자리가 아닌 것만 같고 고개는 떨궈지는 날, 그럴 때마다 내게 얼마나 내가 소중한지 말해주는 너의 그 한마디에 Everything's alright.
그냥 눈앞에다가 안대 끼는 것처럼 끼고 옆에 딱 놓으면 볼록 튀어나온 데가 전원이에요. <laughs> 눌러주면 한 번만 눌러주면 자동. 그 다음 버튼은 짧게 짧게 눌러줄 때마다 무음 거기에다가 뭐 찜질, 취침 거기에다가 매너 모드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취침, 네.
공기압하고 음악하고 온찜질하고 진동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압으로 눈을 충분히 눌러주면서 진동이 득 떨리면서 마사지를 해주고 거기에다가 온열.
네. 두드려주는 느낌?
우리 눈 따끈하게 손 비벼가지고 5분씩 막 대라고 하는데 누가 그거예요?
아, 눈에 막 대고. 그러니까요.
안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근데 한 번에 이 세 가지가 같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번 눈 마사지 하실 때 좀 더 제대로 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님이 쓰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는 쉬워서 좋다고 버튼 하나로 이 모든 것들을 작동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우 기계를 잘 몰라 그런 분들도 괜찮고요.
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스마트폰 보고 자기 전까지 엘리베이터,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계속 왜 스마트폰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네, 제 얘기이기도 해요.
제 얘기하세요? <laughs> 누구나 다. 그렇죠.
눈이 힘들어요, 그래서.
그럼요. 이럴 때는 눈을 좀 우리가 좀 쉽게 쉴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겁니다. 따끈따끈하게 하면서 거기에다가 마사지도 있고요. 게다가 진동으로 한 번 더 자극을 주니까 좋겠죠? 우리 손으로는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럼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계를 이용해야 되는데 아이들부터 남녀노소 누구나 하실 수 있고요. 막 움직이면서 아까 말씀드렸는데 제가 운전을 하다가 눈이 너무 피곤하면 잠깐 차를 세울 거 아니에요. 휴게실 같은 데 갔을 때 그때 한 15분 잠깐 눈 붙이시는 때 그때 쓰시면 좋겠지.
네. 쉴 때.
운전할 때 쓰고 있으면 앞에 안 보여요.
맞습니다. 아유, 그러면 안 되죠, 안 되죠.
절대 안 보입니다. 활동할 때 쓰시는 거 아닙니다. 눈이 필요할 때마다 한 번씩 쓰사.
네.
우리 눈은 소중하니까 지친 눈을 위해서 지금은 나에게 선물할 때예요.
자, 선이 없습니다. 무선 충전식의 눈 마사지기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 풀어보는 그런 느낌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15분 마사지인데 자동, 무음, 젠틀, 취침, 찜질 다양한 마사지 코스를 가지고 있고요. 이게 블루투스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음악 들으면서 마사지까지 가능합니다. 한번 비교해 보시죠. 한 세트가 69,300원인데 여타의 다른 제품 보시면 이 금액이 아니거든요.
자, 환희 씨, 이거 가격 진짜 좋은 거예요.
대박인 거죠.
가볍고 정말 압도 좋고 따끈따끈한 걸 온열, 고온과 저온으로 나누어 웬만해선 이러지 않거든요. 제가 미리 다른 제품을 써보고 한 두세 제품을 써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데 이건 기필코 필요한 제품이에요.
네.
잠이 와? 왜 잠이 올까? 눈으로 써보시면 분명히 눈이 말해줄걸요? 시간 18분 드리겠습니다.
Here we go now. 음파파. Oh yeah. Yeah. 경고하는데 조심해야 돼. 깊을지도 몰라. 열어봤는데 못 나오던데 왜 나도 몰라. 내게 묻지 마 얼마나 깊은지 나는 눈 못 보니까. 허우적대는 저 다른 애들과 넌 다르길 바래. 나 답답하고 숨이 막히고 내게 빠진 거 맞지. 너무 겁먹지 마. 난 바로 너야. 넌 숨만 쉬어도 내 짝이 될 테니까.
환희 씨, 집에서 저렇게 집이에요?
집이에요.
나는 마사지 샵인 줄 알았잖아. 집이 저렇게 이뻐요.
<laughs> 아니, 집에서 제가 잠자기 전에도 하고요. 그냥 생활하다가 그냥 그때그때 생각날 때마다 하는데 이게 천국이고 지상 낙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서는 저희 아들이랑 이렇게 딱 하는데 저희 아들이 그렇게 눈 뜨자마자 그렇게 막 유튜브부터 뭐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저는 갔다가 보지 말라는 얘기를 안 하고요. 요즘은 안 보는 게 더 이상한 거니까 그럴 때 그냥 눈 한 번씩 딱딱 제가 눌러주면 싫다고 하니까 제가 마사지 주면 엄마 아프다고 하니까 그래서 요거를 한 15분 쓰게 하면요.
네.
우리 진짜 혹사당했던 눈, 혹사당했던 저희 아들 눈도 제가 지켜주는 마음이 들어 좋더라고요. 근데 제일 좋은 건 가격대가 그동안 너무 비쌌는데 오늘은 69,000원대 사실 수 있게끔 그리고 무이자 4개월이면 이거는 아이 있는 집, 학생이 있는 집은 기본적으로 공부는 저도 학교 다닐 땐 잘 안 했지만 책 본다는 핑계를 많이 댔기 때문에 눈이 아파서 책이 글씨가 안 보인다고 할 때 있거든요.
그럼요. 네. <laughs>
요럴 때 씌워주는 겁니다. 네.
아, 그럼요. 아이들 공부할 때 잠깐 잠깐 쉴 때 그럴 때 좋고요. 우리 아이들 야근 때 힘들 때 피곤할 때 그럴 때 쓰기 너무나 좋습니다.
그렇죠?
시간이 굉장히 짧고요. 긴 시간 보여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2월 달에 딱 오늘밖에 기회가 안 되세요. 써보시면 야, 이 금액에 어떻게 이런 제품을 우선 눈 마사지기고요. 충전식입니다.
그럼요. 자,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 다양한 마사지 코스도 5가지 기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잠깐 주문하실 시간을 드릴게요. 가격 엄청나게 좋게 나왔습니다. 자미와 눈 마사지기, 온열 찜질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2월 단 한 번 생방송이에요.
태양을 담은 너의 그 눈빛 날 봐, 나를 봐.
잊지 못할 이 순간 좋아.
자, 하루에도 눈이 건조해서 끔뻑끔뻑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뭐 젊을 때야 젊어서 또 모른다고 하지만 또 나이 드시면 나이 드셔서 또 힘들다고도 하십니다. 그러니까 눈은 언제든지 혹사를 당하고 있는데 왜 우리 이제 건강 정보 프로 같은 데 보면은 지금 학생들도 지금 보고 있지만 장시간 독서를 했을까 과연 싶기도 하지만 <laughs> 우리 그래요. 눈이 정말 이렇게 힘들 때는 막 손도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면 이렇게 막 뜨끈뜨끈해진다잖아요.
해보고, 예.
그래서 이렇게 딱 대고 있으려는데 1년에 몇 번은 했을까 싶기도 해요. 오늘 보시는 이 마사지기가 자미와 마사지, 저도 땀을 그냥 흠뻑 흘리면서 정말 잠을 푹 잘 정도였는데 가볍고 요렇게 요렇게 접혀요.
아, 접혀요. 네.
그래서 파우치 안에 이렇게 쏙 넣어 갖고 다닐 수 있고요.
아, 휴대하기 좋겠다.
언제 어디서나 갖고 다니고 가볍고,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잠깐만. 여기 보시면 5가지의 기능이 있는데 지금 자, 여기 버튼을 누릅니다.
버튼을 2초 정도 누르면 켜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딱딱 누를 때마다 무음이 됐다가 취침이 됐다가 매너 모드가 됐다가 새소리도 들으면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근데 제일 좋은 건 이 온도 있잖아요.
네.
온도가 높은 온도도 할 수 있고 낮은 온도로 할 수 있는 마사지기는 잘 없을 거예요.
그럼요.
자미아가 69,300원에 이 가격이라면 정말 저는 혁명 아닌가 싶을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온열 찜질이 빠지면 안 돼요.
네.
왜냐면 마사지를 받으러 가도 먼저 수건 같은 거로 몸을 뜨끈하게 풀어주는 마사지를 해야 마사지 효과가 극대화되는데 단순히 진동만 있는 게 아니라 진동과 안에 공기압 마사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사지 효과를 더욱더 높여주는 효과죠.
네. 네. 그쵸? 그리고 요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안쪽은 부드러운 천으로 돼 있어서 눈을 좀 쉽게 감고 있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네.
이 위쪽에서 내려오는 이 압 자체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잠깐 안에를 천을 없애놓은 상태에서 좀 보여드리는데 전원을 켜고요. 자, 보여드립니다. 전원을 켜고 이렇게 가면요. 여기에서 이제 공기가 싹 들어옵니다. 공기가 들어오기면 공기와 진동과 게다가 하나 더 나아가서 보여드리면 공기 진동 온열입니다. 빵빵해요. 이런 데가. 빵빵합니다. 그래서 진짜 제 눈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보면은 제 눈이 이 가운데 있으면 눈 주위를 갖다가 계속 자극을 해주는 거죠. 한 번도 이런 자극을 안 받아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한번 눈을 위해서라도 저는 15분의 투자 하루에 한 번씩 못하기 때문에 이틀에 한 번꼴이라도 우리 눈을 위해서 꼭 한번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요. 그러니까 분명한 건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건 큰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제가 지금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 이게 안쪽에 에어포켓이 들어가면서 에어포켓들이 너무 세게 조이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옆쪽에 이제 관자놀이부터 해가지고 눈 주변의 혈자리들, 근육들을 지그시 감싸 안아주면서 손으로 되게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사람의 손맛이 느껴지고 뜨끈하게 풀리면서 이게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는데 지금은 블루투스를 연결하지 않으시면 자연의 새소리가 들리고요.
네.
원하신다면 휴대폰으로 연결을 하셔가지고 다양한 음악을 들으면서 마사지를 받으시면 더욱더 기분 좋아지면서 그래 이거지 지상낙원이다 천국이다 그 생각 드실 것 같네요.
네. 어떻게 이렇게 앞에도 안 보이는데 그렇게 말씀을 잘하세요. 이걸 딱 쓰고 있으면 예민하신 분들도 눈을 갖다가 한 번 더 딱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잠도 잘 오실 겁니다.
네.
이름이 자미와입니다. 저희가 녹색 검색창에 자미와 온열 눈 마사지기 한번 쳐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가격도 물론이거니와 워낙 칭찬도 많이 있고요. 게다가 눈 건강을 떠나서라도 지금은 그냥 우리가 눈을 너무 혹사한 걸 조금이라도 달래주는 마음으로. 자, 잠깐만 따라 한번 해볼까요? 여기를 이렇게 계속 누른다고 생각해보세요. 5분도 못해요.
힘들죠.
5분도 못해요. 15분만 자미와한테 맡겨보시는 거 어떨까요? 하루에 15분입니다. 그러면 가격이 정말 좋은 가격이라는 거 이제 더 체감하시겠죠? 11분간만 진행합니다. 2월에 단 한 번 생방송 지금이에요.
My love clock. 봐, 볼 때마다 꿀이 떨어진다, 꿀이 떨어진다. Why, why, 너 화도 안 나. 이럴 수도 있나, 이럴 수도 있나. 조금 더 기다리면 어때? 나한테 오기만 하면 돼. Call me, call me, ring my bell, ring my bell, ring, ring my bell. 이러다가 나도 몰래 싫증이 나면 그만할 건데. 기다리는 마음이 멈추기 전에, 멈추기 전에 말해야 해.
자, 지금 앱이나 자동주문자 이용하시고요. 저희가 2월에 딱 한번 오늘의 이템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워낙 눈 마사지기 하면 가격대가 몇십만 원대 하거든요. 지금 69,000원대, 뭐 비싸봤자 7만 원.
그랬죠.
아이를 위해서 새학기 시작하니까 저도 뭐 하기 싫으면 그렇게 눈 핑계 많이 대고요. 아, 이제 안 보인다고까지 하거든요.
<laughs> 네.
나중에는 색깔도 구분 못한다고 얘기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요걸로 하루에 15분간만. 아이가 안 쓰면 엄마가 쓰셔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엄마가 안 쓰시면 아빠. 왜냐면 우리는 다 눈이 있으니까.
네, 소중하고요.
눈은 언제나 피곤하니까.
네.
피로는 풀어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이게 사이클처럼 돌아가는 거면 필요하죠. 집에 꼭 있어야겠죠?
근데 꼭 필요한데 우리가 그동안 너무 무심했던 것 같아요. 아유, 눈이 힘들어.
무심했어.
그리고 피곤하면 눈이 막 무겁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못하셨다면 자미와 눈 마사지기로 매일매일 풀어보는 느낌들 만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반적으로 진동만 있는 방식이 아닙니다. 진동과 공기와 심지어 온열도 가능한데요. 온열도 이게 강도가 두 번 또 한 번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맞춤 온도 조절까지 가능하고요. 블루투스 음악까지 나오면 기분 너무 좋아지던데요.
아유, 그럼요.
영상 음악 딱 들으면.
아유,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잠이 솔솔 잠이 와 라고 하실 거예요. 자, 잠깐만 저희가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지금 주문하신 분들께 한 번 더 앱으로 주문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 워낙 가격이 좋죠? 저희도 놀랐습니다. 한 달에 17,000원? 한 달에 17,000원? 그것도 4번밖에 안 내는데 어디 가서 커피 네 번만 내가 남들한테 크게 안 쏘기만 해도 되는데 우리 눈은 소중합니다.
<laughs> 네. 그렇죠.
한 번이라도 내 눈을 위해서 마사지를 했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온열 기능만 보시더라도 이 가격이면 진짜 잘 나온 가격이거든요. 시간 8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선택부터 먼저 해주세요.
Yeah. Come on, girl. 네가 날 바라보네. 조금씩 내게 다가올 때 때마침 울린 알람 소리에 깨버린 꿈이 아까워. 매번 똑같은 패턴 이제 나도 익숙해져가. 하지만 느껴지는 아쉬움. Yeah.